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디즈니 겨울왕국2 따라 그리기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력, 관찰력, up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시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사 따라 그리기가 나와 있어요. 신비한 마법의 힘을 지닌 아렌델 왕국의 여왕이에요. 그리기 순서를 잘 보고 엘사를 그려보세요. 1. 얼굴과 가지런히 딴 머리를 그린 뒤 눈, 코, 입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요. 자, 그럼 여기를 이렇게 번갈아가면서 하면서 할게요. 일단 얼굴과 가지런히 딴 머리를 그린 뒤 여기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2. 엘사의 상의와 팔을 그려요. 어깨선의 각을 잘 살려 단단하고 강인한 느낌을 표현해요. 그럼 여기도 따라 그려볼게요. 마지막 세 번째로는 앞이 갈라진 치마와 롱부츠를 그리고 하늘거리는 얇은 천의 망토를 그려요. 차가운 느낌의 파란색 계열로 색칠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 나머지 따라 그리고 색칠까지 해볼게요. 가이드로 바람이 부는 방향에 따라 엘사의 머리카락과 치마 망토를 휘날리게 그려요. 이대로 그리면 되겠죠. 자, 엘사 색칠해봤고요. 자, 그 다음 장 넘겨볼게요. 그 다음 장에는 엘사 그리기 계속해서 나와 있어요. 이거는 보라빛 드레스인데요. 자, 이건 패스. 그 다음에 사이좋은 엘사와 안나 색칠하고 스티커로 꾸며야 되어 있죠. 그럼 스티커 다 꾸미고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좋은 엘사와 안나 제 마음대로 색칠을 해봤고요. 옆에 얼음바람을 일으키는 아렌델 왕국의 엘사의 여왕 색칠도 넘어가고요. 자, 바람의 정령을 만난 엘사를 색칠하고 스티커를 꾸며요. 꾸며볼게요. 자, 바람의 정령을 만난 엘사 색칠했고요. 옆에 귀여운 도마뱀 모습한 불의 정령과 엘사는 패스. 자, 이번에 안나 그리기 나와 있네요. 자, 활발하고 다정한 아렌델 왕국의 안나 공주예요. 그리기 순서를 잘 보고 안나를 그려보세요. 자, 먼저 얼굴과 긴 머리카락을 그린 뒤 눈, 코, 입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요. 눈 밑에 점을 찍어 주근깨도 그려요. 자, 이거에 따라서 또 그려볼게요. 목과 롱부츠의 문양은 노란색이나 갈색 사인 펜으로 선명하게 색칠하라고 되어 있죠. 자, 일단 1번 한번 그려볼게요.
2번 케이프 코트와 팔을 그려요. 바람 부는 방향으로 코트를 휘날리게 그려요. 그려볼게요. 다음 세 번째, 코트 속 원피스와 롱부츠를 그려요. 허리끈과 상의에 문양을 그리고 짙은 보라색과 검은색으로 색칠해요. 자, 이렇게 선을 따라 그리고 색칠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안나 색칠해봤고요. 그 다음 안나 따라 그리기는 패스. 그 다음에 어린 엘사와 안나를 색칠하고 스티커로 꾸며보세요. 이거 스티커 꾸미고 색칠해볼게요. 어린 엘사와 안나 색칠해봤고요. 옆에 안나 올라프는 패스. 그 다음에 다정하게 안고 있는 안나 올라프를 색칠하고 스티커로 꾸며요. 해볼게요. 올라프 색칠해봤고요. 옆에 엘사와 친구들은 패스. 자, 이번에는 올라프 그릴게요. 엘사가 마법의 힘으로 만든 첫 번째 눈사람이에요. 그리기 순서를 잘 보고 올라프를 그려보세요. 되어 있죠? 자, 먼저 첫 번째, 먼저 얼굴에 윤곽을 그린 뒤 눈, 코, 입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요. 당근 모양 코가 포인트랍니다. 자, 그럼 이거에 따라서 한번 또 그려볼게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개로 나눠진 몸통과 다리를 그리고 투박한 검은색 단추도 그려요. 그려볼게요. 세 번째로 단단한 느낌의 나뭇가지 팔을 그리고 머리 위에 삐쭉삐쭉 솟은 머리카락도 그려요. 몸통은 하얀색으로, 코는 주황색으로 칠해요. 자, 그러면은 따라 그리고 색칠해 볼게요. 올라프 그리고 색칠해 봤고요. 자, 그 다음 장. 그 다음에는 크리스토프 그리기가 나와 있어요. 안나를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하는 크리스토프예요. 그리기 순서를 잘 보고 크리스토프를 그려보세요. 자, 먼저 얼굴과 짧은 커트 머리를 그린 뒤 눈, 코, 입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요. 코와 입이 큼직한 것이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또 따라 그려볼게요. 자, 두 번째로 상의를 그리고 팔짱을 낀 모습을 그려요. 상의는 민무늬 티셔츠에 조끼를 입고 끈으로 허리를 묶었어요. 그려볼게요. 조금 앞서갔네요. 세 번째 거까지 조금 더 해봤는데 마지막으로 통이 넉넉한 바지를 그리고 앞코가 뾰족한 롱부츠를 그려요. 자, 그럼 여기까지 그리고 또 색칠해 볼게요.
크리스토프 그리고 색칠해 봤고요. 그 다음 넘겨보시면 이번엔 스벤 그리기 나와 있어요. 크리스토프와 트롤 계곡에서 함께 자란 둘도 없는 친구랍니다. 그리기 순서를 잘 보고 스벤을 그려보세요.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먼저 얼굴과 귀의 윤곽을 그린 뒤 주둥이 부분과 눈, 콧구멍을 그려요. 목을 감싸고 있는 수북한 털도 그려요. 자, 첫 번째 따라가지고 또 한번 그려볼게요. 그대로 스벤의 몸과 네 다리를 그리고 엉덩이 끝에 달린 짧은 꼬리도 그려요. 그려볼게요. 스벤 따라 그리고 색칠해 봤고요. 그 다음 넘겨보시면 불의 정령 브루니 따라 그리기 나와 있어요. 먼저 넓적한 얼굴에 윤곽을 그린 뒤 커다란 눈과 입, 콧구멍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요. 완성해 볼게요. 다음 두 번째, 부드러운 곡선으로 꼬리까지 이어진 몸과 굵직한 네 다리를 그려요. 삐죽삐죽 나온 발가락도 그려주세요. 자, 그려볼까요? 마지막 세 번째, 머리에서 꼬리까지 활활 타오르는 불을 그려요. 붉은색과 보라 계열로 색칠하면 귀여운 불의 정령이 완성돼요. 자, 불 그리고 색칠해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의 정령 브루니도 그리고 색칠해 봤고요. 자, 이번엔 물의 정령, 신비로운 말의 모습을 한 물의 정령이랍니다. 그리기 순서를 잘 보고 물의 정령을 그려보세요. 자, 첫 번째로 먼저 길쭉한 얼굴과 귀를 그린 뒤 눈과 콧구멍을 그려 얼굴을 완성해요. 굵직하게 뻗은 목 라인도 그려주세요. 자, 그려볼까요? 첫 번째로 커다란 몸과 네 다리를 그려요. 다리의 방향과 움직임을 잘 보고 힘차게 달리는 역동적인 말을 그려요. 그려볼게요. 마지막 세 번째, 휘날리는 갈기와 꼬리를 그려요. 갈기와 꼬리는 털이 아닌 물의 느낌으로 그리고 파란색 계열로 강약을 조절하며 색칠해요. 자, 그리고 또 색칠해 볼게요. 물의 정령 그리고 색칠해 봤고요. 그 다음엔 멋진 주인공들 그리기 나와 있고 패스, 그리고 크리스토프와 스벤도 패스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티커만 붙이고요.
그리고 옆에도 패스. 자, 이번엔 편지지 두 장이 나와 있는데요. 빨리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게 안에는 편지를 쓰게끔 되어 있고 다 쓴 다음에 이렇게 오리고 접어서 바로 이렇게 붙여서 보낼 수 있는 그런 편지지예요. 바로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편지지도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까지 모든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제품 디즈니 겨울왕국2 따라 그리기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